1972년 중국 충칭시에서 중년의 나이에 뒤늦게 얻은 귀한 아들인 황중첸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중첸의 부모님은 귀한 아들 중첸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면서 애지중지 키웠는데요. 그런데 35년 후인 2007년 중첸이 36살이 됐을 때 아버지와 함께 장기를 두는데 갑자기 중첸이 가슴 쪽에 통증을 호소하더니 억! 하고 바로 쓰러진 거예요. 그런데 그 소중한 아들이 지금 쓰러졌는데 이 부모의 반응이 이상합니다. 아이, 이놈 정말 꼭 내가 이길 때만 이러더라. 엄마는 아우, 저 녀석은 밥 먹을 때 다 됐는데. 아니, 아들이 쓰러졌는데 너무 태평한 거예요. 쓰러진 게 아니에요. 숨도 안 쉬고 있어. 죽은 거예요. 그런데 놀래지도 않고 그냥 무덤덤. 애지중지 키우던 아들 중첸이 죽었는데 담담한 반응을 보이는 중첸의 부모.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 걸까요? 이 사건은 무려 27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에 이 아빠 엄마가 잠을 자려고 잠자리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람의 촉이 이 당시 8살이었던 아들 중첸의 방이 조용한 거예요. 이 시간에 조용할 리가 아닌데. 그래서 무심코 중첸 하면서 중첸 방문을 딱 열었는데 중첸이 앞에 고구마를 앞에 두고 거품을 문 채로 쓰러져 있는 겁니다. 놀란 부모는 바로 의사를 부르는데 결과는 급체로 3시간 전에 이미 숨을 거뒀습니다. 이 소리에 부모는 얼마나 놀랍니까? 어떻게 얻은 귀한 아들인데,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그냥 이렇게 한순간에 간다고? 충격을 받은 엄마는 바로 실신까지 하는데요. 중첸이 사망한 것으로 여긴 가족들은 매장을 준비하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고통의 순위를 매긴 걸 본 적이 있어요. 그 고통의 순위 중 1위가 애를 낳는 고통도 아닌, 남자들 그 중요 부위를 맞는 그런 고통도 아닌, 자식을 먼저 보낸 부모의 고통이 1위더라고요. 그 정도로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을 고통인 건데 아내가 쓰러진 상황에서 이 아빠까지 무너질 순 없는 거잖아요. 아들 중첸이 사망하고 몇 시간 후, 여보, 우리 중첸의 운명은 여기까지인가 봐요. 이제 그만 중첸을 보내줍시다. 어떻게 그래요? 내 목숨보다 귀하게 키운 아들인데. 엄마 아빠가 막 목 놓아 울고 있는데 이때 문을 열고 누군가 들어옵니다. 엄마, 응? 아들 중첸이 너무 그립다 보니 환상이 보이나 보다. 중첸, 가지마, 가지마. 그런데 뭔가 가만히 보니까 환상이 아닌 것 같아. 헛개 아닌 것 같아. 중첸이, 엄마 왜 그래? 내가 어딜 가는데? 나야, 중첸. 중첸이 사망 선고 후 몇 시간 만에 다시 되살아난 겁니다. 그리고선 한단 소리가, 내가 죽었었어? 그게 꿈이 아니고 죽은 거였구나. 꿈에 고구마를 먹는데 갑자기 누가 머리를 내려친 것처럼 아프더라고. 그러더니 손발이 차가워지고 움직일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꿈속에서 어떤 아저씨가 날 데려갔는데 갑자기 엄마 아빠 울음소리가 들리더라고. 그때 갑자기 이 아저씨를 따라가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잡던 손을 뿌리치고 힘껏 도망쳤어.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랍게도 중첸은 죽은 후 사랑하는 자식을 잃은 부모의 슬픈 울음소리를 듣고 살아야겠다는 강한 의지 덕분에 죽음에서 다시 살아날 수 있었다고 얘기한 거예요. 깨어나 보니 방 안에 누워 있었다고. 와, 정말 이 순간 부모님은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세상을 진짜 다 얻은 듯한, 세상에 있는 모든 신들께 두 손 두 발 들고 감사하다고 빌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한 달 뒤 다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중첸이 친구들과 놀다가 갑자기 쓰러졌다는 거예요. 놀란 부모는 다시 의사를 부르게 되는데 또 이미 2시간 전에 숨을 거뒀습니다. 힘들게 다시 살아났는데 한 달 만에 다시 죽은 거예요. 한 번 죽었다 살아나서 명이 길 줄 알았는데 역시 죽을 운명이었던 걸까? 사망한 중첸의 시신을 부둥켜 안고 이렇게는 못 보낸다고 부모가 막 울고 있는데, 응? <coughs> 중첸이 기침 소리를 내면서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다시 또 살아난 겁니다. 어머, 이게 웬일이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이게 가능한가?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3년 후에 중첸이 연을 날리면서 놀고 있었는데 그 연이 나뭇가지에 걸린 거예요. 그리고 그걸 빼겠다고 중첸이 나무 높은 곳까지 올라갔다가 발을 잘못 디뎌가지고 나무에서 떨어진 겁니다. 그러면서 날카로운 돌에 머리를 찌은 거예요. 중상을 당한 거죠. 이때 가족들은요, 설마, 설마 진짜 죽진 않았겠지. 이번에도 살아나겠지. 설마. 그런데 사흘이 지나도 안 깨어나는 거예요.
설마 우리 중첸 진짜 죽은 거야? 믿기 힘든 현실에 이때는 관까지 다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웬걸 다시 <coughs> 하면서 깨어난 겁니다. 아빠, 엄마, 무슨 일 있었어요? 이게 세 번째 죽음이었어요. 시간이 더 지나 중첸이 성인이 됐습니다. 성인 돼도 똑같아요. 중첸이 불나간 전구를 고친다고 막 손보다가 전기에 감전이 됐네. 그 자리에서 심장이 멈춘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중첸, 중첸. 그런데 또 심장이 멈추고 몇 시간 뒤 <coughs> 일어난 겁니다. 이때가 무려 13번째 죽음이었어요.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10번, 13번 이렇게 되니까 아빠, 엄마도 좀 점점 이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무뎌지는 거예요. 아들이 또 죽었네? 아이, 뭐 곧 있으면 일어나겠지. 예상대로 일어났네? 아들 밥 먹자, 나와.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후에 중첸이 계단을 내려오다가 발을 또 헛디뎌가지고 그대로 아래로 굴러 넘어졌는데, 그러면서 머리를 또 땅에 쿵 박고 그 자리에서 사망을 한 겁니다. 이때의 죽음이요, 무려 29번째였어요. 이쯤 되니 부모가 거의 뭐 경지에 이른 거예요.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겁니다. 또 일어나겠지. 의사는 뭐하러 불러. 그냥 이불 깔고 눕혀놓지 뭐. 그리고 그 옆에서 신문 보고 밥 먹고 이제 슬슬 일어날 때 되지 않았나? 역시나 몇 시간, 길면 한 4, 5일 정도 뒤에 <coughs> 아, 뭐야, 나 또 죽었던 거야? 처음에 중첸의 죽음을 슬퍼하던 가족들도 시간이 지날수록 당연히 다시 살아날 것이라 믿게 된 거예요. 2007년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장기를 두는데 갑자기 가슴에 통증을 호소하면서 쓰러진 겁니다. 심장마비였어요. 심장이 아예 멈춰서 사망. 이 상황이 너무 익숙했던 부모. 아우, 얘는 밥 먹을 때가 됐는데 지금 죽고 그래. 당연히 이때 의사조차 부르지 않았고요. 병원에 데리고 가지도 않았습니다. 곧 깨어날 건데 뭐. 그런데 하루, 이틀이 지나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보통 길어봤자 한 4, 5일 정도면 일어나는데 안 일어나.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설마 이번에 진짜 죽은 거 아니겠지? 설마 지금까지 29번이나 살아났었는데 진짜 죽었을라고. 그렇게 죽은 지 3일이 지납니다. 안 일어나. 뭐야, 일어날 기미도 안 보여.
아, 설마 진짜 죽은 거야? 3, 4일 정도가 지나니까 그제서야 부모가 난리가 난 거예요. 기다리지 말고 바로 병원에만 갔어도 우리 아들 살릴 수 있었을 텐데. 미안하다 중첸아, 정말 미안하다. 다시 깨어나길 기다리겠다고 계속 시신을 집에 둘 순 없는 거잖아요. 30번째 죽음을 맞은 중첸. 부모는 당연히 이번에도 중첸이 살아날 것이라 믿었지만 결국 살아나지 못했고 의사 한번 부르지 못한 걸 탓하며 처음으로 중첸의 죽음을 인정하고 입관까지 하게 됩니다. 그렇게 중첸이 죽은 지 7일 후 집에서 장례를 치르는데 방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야? 장례를 치르고 있는 중첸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겁니다. 아, 설마. 당시에 장례 병풍 뒤에 중첸이 누워있는 관이 있었는데 그 관에서, 그리고 그곳에서 중첸이, 아, 뭐야, 엄마 나 또 죽었었어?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되살아난 겁니다. 죽고 7일 만에 관 속에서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한 거예요. 이 죽음이 중첸의 30번째 죽음이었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중국 내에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다고 해요. 옆에가 좀 화질이 많이 깨지긴 하지만 실제 중첸 사진입니다. 당시에 이 가족이 집안이 너무 가난해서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고 하는 건 엄두도 못 냈었다고 해요. 그냥 하늘에서 내려준 아이인가 보다 하면서 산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한 병원이 무료로 중첸을 정밀 검진해주기로 했다는데요. 이게 무슨 질병일 거예요? 희귀병? 치료는 안 될 것 같은데 여튼 참 신기하고 어떻게 보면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국에서 30번 넘게 죽었다 살아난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